새로운 또 한 달 이월 일일입니다. 아, 이번 한 달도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한 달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하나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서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은 이월 일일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삼 년의 한 해 가운데 한 달이 다 지나고 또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었죠. 새롭게 맞이한, 어, 새로운 달의 첫날인데 이번 한 달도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면서 새벽을 깨우시고 또 말씀의 인도를 따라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린 요즘 새벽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마태복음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죠. 특별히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제자의 도라 할 수 있는 산상수훈, 산상보훈을 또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묵상하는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주시는 은혜와 복을 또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전하신 말씀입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선포하신 말씀이라기보다는 주께서 산에 오르실 때 그 산을 함께 올랐던, 뒤따라 올랐던 제자들에게 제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제자의 도를 가르치셨고 그 내용이 산상수훈, 산상보훈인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산상수훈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제자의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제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산상수훈을 잘못 읽으면 마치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런 방법론, 처세술 이런 것들에 대한 가르침이라고 어, 보여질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 땅에서의 삶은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는 거죠. 오늘 본문의 뒷부분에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땅에서의 삶은 걱정할 필요 없고, 우리가 기억하고 유의해야 할 것은 제자의 삶은 모든 것들이 다 그 포커스가 하나님께 맞춰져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의 시작은 비판하지 말라 라는 말씀인데, 비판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가 나도 남에게 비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다 라고 보여지기도 하지만, 이 말씀의 근본적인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의 원활함을 위해서 함부로 남을 욕하지 말아야 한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비판의 권리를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것을 도전하는 말씀이라고 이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비판은 판단을 전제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옳고 그름의 판단이 있고 나서 비판도 하고 비판의 결과가 정죄로 나타나게 되는 것인데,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은 온전한 판단을 내릴 수가 없는 거죠. 겉으로 보는 것만, 보이는 것만 볼 수 있는 우리이기 때문에 내면에 감춰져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의 동기까지는 우리가 헤아릴 수 없어요. 마음의 동기가 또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이 행동으로 나타나고 입으로 표현되는 것인데, 우리는 그 마음을 다 헤아릴 수 없고 들여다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내리는 판단이 온전한 판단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에게는 억울함이 있고 또 원망과 시비가 끊이지 않는 것이죠. 그런 우리가 누군가를 판단하고 판단에 의해서 정죄하고 비난한다면 그건 잘못된 판단이고 잘못된 비난과 비판과 정죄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판단과 그로 인한 정죄는 인간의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몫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느낌은 가질 수 있겠죠. 왜 저러나, 왜 저렇게 행동하나, 그런 마음은 가질 수 있겠지만 또 다른 무언가, 무언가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함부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당신의 제자들에게 주를 신뢰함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이것은 같은 표현을 세 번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말을 반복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강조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건 기도하라는 것이고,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께 제자들이, 또 제자로 표현할 수 있는 하나님 백성, 하나님의 제자, 자녀들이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하는 삶을 살도록 도전하고 계신 거예요. 제자의 삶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니만큼 제자임을, 자녀임을 늘 의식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는 나에게 기도해라. 이 말은 너는 나의 자녀이다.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은 기도 응답에 대한 메시지도 분명하게 허락하십니다. 세 번 강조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또한 세 번 강조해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결국 제자는 기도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은 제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더욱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응답은 항상 기도하는 제자들, 기도하는 하나님 자녀들에게 좋은 것으로 응답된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은 강조해서 말씀하세요. 육신의 부모도 자녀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안다는 것입니다. 부모도, 육신의 부모도 자녀가 이걸 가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구할 때 좋은 것으로, 베스트로 주기를 원하는 거죠. 하지만 부모는 원할 뿐 완벽하게 좋은 것을 줄 수는 없어요. 그야말로 내 코가 석자인데 연약한 우리가 비록 사랑하는 자녀이지만 그 자녀에게 완벽하게 좋은 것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좋은 것이 때로는 좋지 않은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이 기도할 때 허락하시는 응답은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신뢰의 마음을 가지고 늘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고, 응답뿐만 아니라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이죠. 아울러 하나님으로부터 최고의 기도응답을 받은 사람으로서 기도응답은 하나님께 큰 대접을 받은 것이니만큼 다른 사람에게도 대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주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선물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선물이 되어주는 삶, 그것이 제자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 주님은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이죠. 그리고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도 두 가지 정도를 함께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삼고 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 다 같이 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네 눈 속에 있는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아멘. 여러분, 주님은 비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로 너희 눈 안에는 들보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비판의 이유는 내가 바라보는 관점에 문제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눈에 비춰진 것이 거슬리고 틀린 것 같고 문제가 있는 것 같기 때문에 비판을 하는 것이죠. 어떤 것이 내 눈에 거슬리고 또 마음에 들지 않고 또 틀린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는 직설적으로 그거 잘못됐다라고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항상 다른 사람의 눈에 티끌이 있다는 것이, 티가 박혀 있다는 것이 자꾸만 보이는 것은 내 눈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비판하도록 만드는 그 눈, 관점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문제가 있으니 모든 것들이 문제로 보이는 것이라는 사실, 그리고 모든 이들의 눈에는 다 들보가 있다는 것, 그걸 말씀해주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 함부로 비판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도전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의 관점은 이방인의 그것과 분명히 다릅니다. 제자에게 요구되는 삶의 모습은 하나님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인간의 눈, 그것은 죄성이 있는 눈이고 관점이기 때문에 항상 들보가 들어있는 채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희뿌옇게 보이는 것이고 선명하고 분명하게 보이지 않는 것이죠.
우리, 우리 주님의 마음은 언제나 세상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시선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방황하는 나를 불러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세상에 눈을 갖고 계시지 않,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시지 않았다면 세상에서 방황하는 나도 보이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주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고 그 독생자로 인해서 세상에서 방황하는 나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비판받아 마땅하고 정죄받아 마땅한, 늘 정죄 가운데 살아가던 나를 주님은 사랑하셔서 나를 하나님 당신의 자녀로 부르시고 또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주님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으로 우리 또한 세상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늘 비판할 수밖에 없어 보이는 세상을 향해서 자비와 긍휼의 마음으로 그 세상을 바라보게 될 줄로 믿어요. 여러분, 솔직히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백 가지가 마음에 들어도 한 가지가 틀리면 그 사람은 영 몹쓸 사람으로 나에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어느 때는 나 스스로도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도 주님은 사랑해 주셨고 그 사랑으로 당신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들보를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정하면서 받아주셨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님은 받아주신 것이죠. 나 같은 사람도 부름받았다면 그 사람 또한 부름을 받아야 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가운데 그 가운데서 정죄의 모습을 찾는 것이 아니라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눈에는 들보가 있다는 것. 그런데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셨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비판이나 정죄가 아닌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형제의 연약함을 위해 기도해 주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 우린 이걸 잊지 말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건 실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말씀입니다. 늘 항상 나를 바라보는 훈련이 있어야 이 일들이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나 자신을 돌아보는 가운데 주께서 베푸시고 허락하신 은혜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그 은혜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내 안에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시선을 돌리고 내가 사랑하, 사랑하도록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사람들, 그들을 자비와 긍휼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묵상하기를 바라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누리는 특권 중에 특권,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다는 것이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당신의 제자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기도하는 그런 백성들에게 최고의 것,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엄청난 특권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 앞에 나오는 것이 최고의 것임을 인식하지 못하는 우리가 너무나도 안타까우셔서 세 번이나 강조해서 제발 좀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오죽 기도를 하지 않으면 기도하라는 것을 명령으로까지 말씀하시겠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 좋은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 응답은 내가 구한 것이 이루어지는 거죠. 하지만 우리 눈에는 들보가 있어요. 관점의 문제가 있고 인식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구하는 것, 그것이 나에게 유익하고 좋은 것만 구하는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알아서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다 아시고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진정한 나에게 유익한 것이라고 인정되는 것은 시간이 오래 지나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고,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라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에 대한 신뢰, 하나님의 응답은 나에게 가장 유익하고 좋은 것이라는 사실에 대한 신뢰, 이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주를 향한 신뢰의 마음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요. 매 순간 주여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라고, 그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최고의 것을 기대하면서 늘 엎드려 기도하는, 또 기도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주를 신뢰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들보가 박혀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가운데 주 내 눈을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영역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